캐치돼요? 아니요, 저 다시 합류인데. 근데, 오케이 여러분 사우스로. 네. 그럼 음, 디마, 음, 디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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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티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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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티마. 이런 밥. 옵차, 옵차켜, 옵차켜. 옵차, 온도터, 옵차, 옵차. 얘네 깊게 들어가. 왕관 있어. 찾아, 왕관 찾아, 왕관 찾고 사우스로. 왕관 입니까. 찾고 사우스로. 여러분 사우스 볼게. 사우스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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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우스로디피파이피에지시기게 파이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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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돌돌돌. 여러분 우스로와 사우스로 와라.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와. 여기서 같이 봐겠다. 그럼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와. 지금 메시 월5 4 3 2 1. 웨이트 나. 웨이트 나. 웨이트 나. 웨이트 나. 봐봐봐봐 봐. 여러분 커멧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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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멧스. 킬러 밴 디펜스맨 커멧스 커멧스. 여러분 커멧스 커멧스. 커멧스 커멧스 커멧스. 여러분 킬러 밴 커멧스. 킬러 밴 커멧스. 킬러 밴 커멧스. 여러분 커멧스. 커멧스. 나 찾아. 나 이럽해 줘. 나 이럽해 줘. 나 이럽해 줘. 여러분 커멧스. 나 이럽해 줘. 완간 찾고 커멧스. 여없 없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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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메스, 그럼 DPS 루기스 5, 4, 3, 2, 1 루기스 루기스 나우 루기스 나우 루기스 나우 루기스 나우 루기스 나우 and 스 코메스 카이팅 카이팅 카이팅이야, 형스 코메스 여러분 콤노스스 카이팅 콤노스스콤 노스웨스 콤 노스웨스 콤 노스웨스 여콤노스스콤 노스웨스 카스웨스스웨스 피로 피러브 a 스웨스스 여러분 콤 노스웨스 스 코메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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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코스트로턴 이스트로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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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, 4, 3, 2, 1이 웨스스스러스 런데브벌, 런데브벌, 런데브벌. 많아요. 스 런데브벌, 커미스, 커미스, 컴우스컴우스러컴우스 갈리지 말고 나 찾아. 사우스 이스로, 여러분, 사우스 이스로. 어 사우스 이스로. 그럼 사우스 스 너무 높다. 내려와, 와 사우스 이스로. 그럼 사우스 이스로, 커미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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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미 여러분 커미스. d p 웨스트로 갈게5 4 3 2 1웨나스트스트스트스 커미스 여러분 뭐... 물다리로 뺄 거야. 커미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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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미스. 여러분 물다리로 와. 커미스 리겨 빨리 와줘. 커미스. 커미스. 커미스 스피드 나우. 스피드 나우 프론트 이어 여러분 커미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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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턴 아볼 거야. 커미스. 커미스 여러분 턴 아볼 거야. 커미스. 커미스 프린트 지금 커미스. 커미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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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미스. 자, 웨이 왜왜 웨이. 커미스 커미스 물다리 건널 거야. 여러분 안정화부터할 거야. 물다리로. 물다리 쪼가 여러분 파쿠션파쿠션파쿠션하고 커미스. 여러분 지금 노트에 웨 시작해. 5 4 3 2 1. 도트 에스트우 도트 에스나우. 노트 에스나우. 노트 에스나우. 노트 에스나우. 노트 에스나우. 에이 커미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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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커미스 커미스 지금 디펜스 초크 지연해주고 컴사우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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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0, 초크 20, 초크 1호 페즈, 프론트 1 마, 프론트 버리지 마, 프론트 버리지 마, 프론트 버리지 마, 홀드 할게 홀드 할게 사우스 이0넘어 홀드 할게 인사이드 큐앤 더블유 인사이드 퀸텀블 인사이드 1어 인사이드 1어 인사이드 인사이드 어 인사이드 어 인사이드 1어 인사이드 이드이드이드이드이이이 안에 비벼 턴안쓸 거야. 돈안 안에 있는 해봐. 거 때려줘. 안에 있는 거 때려줘. 야, 어, 해, 아니야 아니야 비해 아니야. 여러분 때려 때려 그냥 때려. Q n W Q n W. Q n W. 여러분 Q n W Q n W Q n W. 여러분 인사이드 Q n d W 왜웨왜 i n s i d Q n W. 히스트에서 마우스 히스트 터 히스트 들어왔다 얘들. 여러분 이스트로 여러분 너 여러분 웨이 웨이 웨이, 웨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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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> 여러분 노스에스도 론데모벌 준데모론데모 준비. 준비 여러분 지금 디펜스 웨디 여러분 지금 디펜스 웨디 웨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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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 여러분 주디 주디 깔아주고 주디 깔아주고 웨이 웨 여러분 노스 웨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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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풀 디펜스 나우 풀 디펜스 나우 풀 디펜스 나우 풀 디펜스 나우 지금 노스에스 카운터 파이브 쓰리 노스에스 노스에스 에 론데모벌 데모벌 론데